안녕하세요. 암웨이 사업을 열심히 하고 있는 세딸 애기 엄마 지아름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제가 제일 처음에 암웨이를 물건을 쓰게 된 계기였던 암웨이 퐁퐁을 알려드릴 거예요. 왜 암웨이 퐁퐁이 좋은지, 그리고 제가 왜 쓰고 있는지, 왜 선택을 했는지 선택 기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어, 자, 요거는 뭐냐면요, 식용유. 저희 일반 식용유 설거지하는 방법을 알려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저희가 한국인이 되게 식용유를 많이 쓰고 포도씨유나 그런 걸로 많이 볶아서 드시잖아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만났던 요거는 타사세제예요. 이렇게 타사세제. 이제 식용유가 묻은 숟가락을 이제 요거는 암웨이 퐁퐁. 어, 이렇게 해서 설거지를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암웨이 퐁퐁은요, 제가 이걸 보고 너무너무 신기했거든요. 이렇게 암웨이 퐁퐁은요, 인산염이 들어있지 않고 이렇게 보세요. 기름들이, 식용유가 이렇게 몽글몽글 자기들끼리 이렇게 분해가 되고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제가 암웨이 만나기 전에 썼던 정말 아직도 남아있는 타사 세제입니다. 저도 집 앞에 있는 마트에 가서 이렇게 썼는데, 이 세제를 보니까 이렇게 기름이 뒤엉켜가지고 어, 응고가 되고 있는 걸 보이시죠? 기름이 세제와 이렇게 뒤엉켜 있어서. 그리고 이런 일반 타사 세제는요, 인산염이라는 게 들어있어서, 이 세제 속에 인산염이라는 게 들어있어서 하천으로 흘러들어가게 되면 어, 하천을 오염시키는, 그리고 우리가 파란 이끼처럼 보이는 물 위에 둥둥 떠있는 그런 이끼들을 만들어서 어, 하천을 오염시키고, 그런 이끼들이 많이 낀 하천에서는 어, 숨을 못 쉬니까 물고기들이 죽는 거죠. 그리고 그 주변은 고여있는 물이기 때문에 또 썩게 되고, 그래서 하천을 오염시키는 주범인이 이렇게 세제라고 다들 알고 계시죠? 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묻은 세제와 기름을 이제 이렇게 물에, 어, 이렇게 물에 제가 설거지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를 동시에 똑같이 이렇게 쏙 집어 넣을게요. 자, 보이시죠? 자, 한 번, 두 번, 암웨이는요, 그냥 한 번만 해도 이렇게 깨끗하게 됐고요. 여기 타사 세제를 보시면 이렇게 세제 찌꺼기가 남은 걸 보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남아있는 세제 찌꺼기, 저희가요, 어, 쓰고 있는 그릇들이 다 하얀색, 그리고 컵 같은 것도 국그릇도 다 하얀색이라서 이렇게 세제 찌꺼기가 계속 계속 남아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깨끗이 씻어진 줄 알고, 어, 지금 계속 문대, 물에다가 헹구고 있는데 잘 지워지지 않죠. 이런 세제 찌꺼기들을, 그릇들이 하얗기 때문에 저희가 세제가 남아있는지 안 남아있는지 잘 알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 년에 소주, 일 년에 한 사람당 소주 두 컵 정도를 저희가 알게 모르게 먹고 있다고 해요. 그렇게 먹은 세제들은 우리 몸에 축적이 돼서 빠져나가지도 않고 계속 우리 혈액을 돌고, 그리고 혈액을 돌게 되면 혈액이 끈적끈적해지고, 어, 그리고 제가 기사를 보면서 또 알려드릴게요. 어, 보시면 아까 제가 소주 두 컵 얘기했잖아요. 먹고 있다고. 근데 제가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라요, 이렇게 뉴스에서 계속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몸에 들어가는 잔류 세제가 일 년에 소주 두 잔 분량으로, 어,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현행법상 세탁이나 주방 세제 모든 성분 공개 의무가 없어요. 그래서 어떤 성분이 들어갔는지도 우리는 소비자들은 잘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렇게 보시면 오십삼 세의 김미아 씨가 만물상에 출연해서 이렇게 지금까지 먹은 주방 세제, 소주 잔으로 하니까 오십삼 세가 되시면 백여섯 잔을 먹게 된다고 해요. 그래서 보니까 저렇게 일 리터, 일 점 오 리터 페트병으로 두 병 반이나 드신 거죠. 그래서 나이가 들게 되면 이런 것들이 계속 축적이 되기 때문에 어, 화학물질의 최종 종착지는 지방, 지방이 되는데 이 지방에 축적된 화학물질이 고혈압이나 당뇨를 유발시킨다고 해요. 그리고 이런 계면활성제 때문에 몸속에서 즉시 반응을 하고요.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고혈압이나 당뇨 한 명, 한, 하나씩은 다 약을 드시고 계시더라는 거죠. 그게 왜 그러냐면 저런 화학물질 때문에, 잔류 세제 때문에, 알게 모르게 먹는 저런 우리가 알게 모르게 먹는 이런 세제 찌꺼기들을 정말 나이가 들어서는 저렇게 당뇨나 고혈압 엄청 그거 걸리면은 이런 질병에 노출되면 되게 힘들고 평생 약 먹어야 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저희가 안전한 이렇게 암웨이 세제를, 암웨이 퐁퐁을 만나서 정말 정말 건강하게, 어, 미래를 맞이할 수 있고 나이가 들어서도 걱정 없이. 음. 그래서 이렇게 젊을 때라도 하나하나 진짜 잘 소비자가 알고 써야 되는 그런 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요, 이렇게 보이시죠? 암웨이 세제는요, 투명해요. 암웨이 세제 특허가 뭐냐면요, 하천으로 흘러들어가게 되면 칠십이 시간 이내에 다시 원소 상태, 어, 물고기가 죽지 않은, 어, 세제의 기능을 다 잃어버려서 물, 물로 다시 돌아가는 그런 세제이고요. 그게 특허예요. 네. 그리고 이렇게 제가 요거를 한 일주일이나 한 달 정도를 이렇게 계속 놔둬도요, 타사 세제는 이렇게 뿌옇다라는 거죠. 이런 뿌연 물에서 물고기가 살 수 있을까요? 어, 이렇게 이런 것들이 하천으로 흘러들어가게 되면 하천에, 강에 그런 주 오염의 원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정말 암웨이 사업을 떠나서라도 이렇게 좋은 세제는 꼭 쓰셔야 되고, 앞으로 미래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꼭 한번 써보셔야 되는 그런 아주 정말 안전하고 건강한 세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 퐁퐁을 보자마자 제가 그 자리에서 이거를 쓰기 시작했어요. 더 이상 남은 세제고 뭐고 더 이상 쓰고 싶지 않았고요. 남은 이 시간 동안은 어, 우리 아이한테 건강한 퐁퐁을, 퐁퐁으로 설거지를 해줘야 되겠고, 그리고 우리 신랑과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내가 좋은 퐁퐁을 선택해서 써야 되겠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제가 쓰고 있, 있었던 그 세제가 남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저희 퐁퐁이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게 고농축 세제예요. 이게 고농축이기 때문에 일 리터에 만 천 원. 어, 니네 퐁퐁 너무 비싸. 무슨 퐁퐁이 만 천 원이나 해? 하지만 알고 쓰셔야 되는 거예요. 저희가 그래서 그런 일을 하고 있거든요. 요렇게 퐁퐁 일, 일 리터에 만 천 원인데요. 요렇게 희석해서 쓰시는 거예요. 요 병으로 물을, 물을 이만큼이나 넣고 또 세제를 요만큼만 넣으시면요, 요 병으로 이십 병이나 나오는 고농축 세제. 그래서 쓰레기도 이거 한 병, 이거 한 통 쓸 거를요, 요거 한 병만 버리면 되는 거예요. 이십 병 쓸 동안. 그러니까 쓰레기도 정말 안 나오는. 그리고 한 병에 요거, 요거, 요거 만 천 원에 이십 병, 요거 이십 병이 나오니깐요, 정말 싼 거죠. 네, 일반 시중 요만한 통에 유기농 세제, 친환경 세제, 그런 세제들 비교해보시면요, 요만한 통에도 이삼천 원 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값이 싼, 정말 싼 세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어차피 죽을 때까지 평생 쓰는 세제라면은 내가 앞으로 남은 인생을 좋은 세제를 써야 되겠다. 그리고요, 저는 이 세제를 보고 나서요, 나만 쓰면 안 되겠다. 어, 내가 이걸 눈으로 봤으니까 우리 엄마가 생각났고요, 우리 고모도 생각났고요, 우리 친구들, 그리고 나와 함께 알고 지낸 모든 지인들에게 이 퐁퐁을 너무너무 소개시켜주고 싶은 거예요. 왜? 건강한 세제고, 그리고 앞으로의, 어, 그런 병, 질병에 대해서도 안전할 수 있는 그런 세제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제가 함께 쓰니까 이렇게 소비자들이, 같이 쓰는 소비자들이 함께 모이면서 저희 아빠는 정말 정말 이 퐁퐁을 암웨이는 몰라도 퐁퐁은 좋다 하면서 인정하신 퐁퐁이거든요. 주부 습진이 정말 계속 많으셨는데 이 퐁퐁으로 바꾸신 다음에는 주부 습진이 낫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도 손이 작아서 고무장갑을 끼면 답답하고 손에 맞지 않아서 되게 답답한, 답답해서 그냥 설거지할 때는 고무장갑을 안 끼는데요. 이 퐁퐁은요, 맨손으로 그냥 설거지를 하셔도요, 주부 습진이 한 번도 난 적이 없고요. 되려 로션을 바른 듯해 손이 부들부들. 어, 그래서 너무 좋은 세제고요. 저희가 이렇게 희석해서 쓰기 때문에 이렇게 아까 보셨죠? 물. 물처럼 이렇게 흔들흔들 그냥 물이거든요. 그래서 꼭 쓰실 때는 이렇게 스펀지가 들어있는 이런 수세미, 전용 수세미로 쓰셔야지 거품이 잘 나요. 그래서 털실이나 일반 이렇게 얇은, 어, 부직포, 부직포로 된 그런 수세미를 쓰시면요, 거품이 안 난다고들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퐁퐁 하나를 쓰더라도 잘 이야기를 듣고 잘 설명을 듣고 쓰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요거, 요거 하나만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요거 딸 때 어떻게 따냐면요, 여기 뚜껑에 이렇게 홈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서 돌려서 따는 거예요. 요렇게 디테일한 것까지 저희는 특허를 받았다고 합니다. 네, 너무 너무너무 신기방기한 <laughs> 이런 세제입니다. 그래서 모두 건강한 세제 쓰시고요. 같이 건강하게 백세 인생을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